우리는 어느새 어른이 되었습니다. 자연스럽게 나이를 먹고 삶의 무게도 조금씩 쌓여가지요. 나이가 들수록 말에는 힘이 생깁니다. 그 힘이 누군가에겐 위로가 되지만 어쩌면 또 다른 누군가에겐 부담이 되기도 하겠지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나이 들수록 조심해야 할 말, 그리고 피해야 할 태도들. 우리가 더 따뜻한 사람이 되기 위해 작은 말버릇 하나부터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요? 가끔 우리는 이런 말을 합니다. 농담이야, 농담. 웃자고 한 얘긴데 왜 그렇게 예민하게 받아들여? 그런데 가만히 들여다보면 그 웃자고 한 말이 웃기긴커녕 누군가의 마음을 다치게 했던 적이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말 한마디가 갖는 무게는 더 커집니다. 듣는 사람은 그 농담 속에서 우리 생각, 우리 인격, 우리 인품까지도 느끼게 되지요. 상대의 성격이나 외모, 건강 상태, 가정사, 자녀 문제 같은 민감한 이야기들을 가볍게 꺼낸 농담처럼 말하면 그 순간은 웃고 넘길 수 있어도 상대의 마음속엔 깊은 상처가 남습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머리가 조금 빠진 분에게 야, 너 이젠 거의 대머리네. 혼자 사는 이에게 너는 왜 아직도 혼자야? 자녀가 결혼 안 한 분에게 아직도 시집 못 갔어? 애가 문제네. 이런 말들은 농담처럼 던져도 결코 유쾌하지 않습니다. 그 안에는 상대의 약점, 콤플렉스, 속사정을 건드리는 무례함이 숨어 있습니다. 더 무서운 건 그 말을 들은 사람은 대놓고 기분 나쁘다고 하지 못합니다. 괜히 분위기를 깰까 봐, 괜히 애가 유난인가 싶어서 그냥 웃고 말지요. 하지만 마음속에는 깊은 주름 하나가 남고 그 주름은 시간이 지날수록 관계를 멀어지게 만듭니다. 이런 무례한 농담은 대부분 나보다 약한 사람에게 향합니다. 직장에서는 후배에게, 가정에서는 자녀나 며느리에게, 친구들 사이에서는 자기보다 소심하고 말 잘 못하는 사람에게 향하지요. 왜 그럴까요? 자신보다 강한 사람에게는 조심하지만 편하고 만만한 사람에게는 거리낌 없이 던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진짜 어른, 진짜 품격 있는 사람은 약한 사람에게 더 조심하고 더 배려합니다.
농담이라도 내가 아닌 상대가 웃을 수 있는 말만을 골라 말합니다. 그 말이 따뜻해야 우리도 따뜻한 사람으로 기억됩니다. 우리 주변에 이런 분들 계시지요. 어떤 말을 해도 사람 기분 나쁘지 않게 하는 분들. 언제나 웃음 뒤엔 위로가 남고 재치 속에도 배려가 묻어나는 그런 분들. 그런 사람은 나이와 상관없이 늘 존중받고 사랑받습니다. 우리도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시작은 사소한 농담 하나를 멈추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삶의 경험이 많아집니다. 실패도 해봤고 아픈 시간도 지나왔고 그래서 이제는 웬만한 일엔 놀라지도 않고 담담해지지요. 그런데 그 경험이 어느 순간 말 많고 간섭 많은 어른이라는 인상을 남기기도 합니다. 특히 일방적인 충고나 훈계를 자주 하게 될 때 그렇습니다. 우리는 좋은 마음으로 말합니다. 내가 다 겪어봐서 아는데 이렇게 하면 안 돼. 그건 다 이유가 있는 거야. 그런데 말하는 우리는 조언이라고 생각해도 듣는 사람은 그것을 지적이나 간섭 혹은 내 생각은 틀렸다는 부정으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특히 아직 자신만의 길을 걷고 있는 젊은 세대나 힘든 상황에 있는 사람들에겐 우리의 충고가 오히려 그들의 자존심을 건드리고 자기 방식대로 살아가려는 의지를 꺾을 수도 있습니다. 더 무서운 건 훈계는 상대가 말할 기회를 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는 말하고 그 사람은 듣기만 해야 합니다. 그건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그 모양이지. 내가 말할 때 들어야지. 이런 말들이 반복되면 상대는 점점 우리 앞에서 마음을 닫아갑니다. 진심은 있는데 전달 방식이 잘못된 겁니다. 도움을 주고 싶은 마음은 존중받아야 하지만 상대의 삶을 대신 살아줄 수는 없습니다. 진짜 지혜로운 조언은 들어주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상대의 이야기를 먼저 묵묵히 들어주고 진짜 도움이 필요할 때 그제야 조심스럽게 자신의 경험을 나누는 것. 그게 진짜 어른의 충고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충고하려는 말죽 많은 부분은 사실 그냥 우리의 불편함에서 시작됩니다. 왜 저렇게 말하지? 왜 내 방식대로 안 하지? 그런 생각이 올라올 때마다 이건 정말 그 사람을 위한 말인가? 아니면 내가 불편해서 나오는 말인가? 조용히 스스로에게 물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이가 든다는 건 말이 많아지는 게 아니라 말의 타이밍을 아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때로는 가만히 있어주는 게 가장 큰 지혜일 수 있습니다. 충고보다 더 큰 위로는 같이 있어주는 마음이라는 걸 우리 모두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살아온 시간이 길수록 더 많은 이야기거리를 갖게 됩니다. 그만큼 경험도 많고 지나온 세월도 깊지요. 그래서 누군가가 무슨 이야기를 꺼내면 자연스럽게 이런 말이 입에서 튀어나옵니다. 그거 나도 해봤어. 아유, 그건 별거 아니야. 예전에 내가. 그 순간부터 대화는 한쪽으로 기울기 시작합니다. 상대의 이야기는 끊기고 우리는 과거를 꺼내와 설명하고 훈수 두고 이야기의 중심을 자연스럽게 나로 옮겨옵니다. 이게 반복되면 어떻게 될까요? 상대는 점점 말을 줄입니다. 내가 말해도 결국 저분 얘기로 끝날 테니. 이런 생각이 드는 순간 마음의 문도 함께 닫힙니다. 우리가 몰랐던 건 사람들은 공감을 원하지 경쟁을 원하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누군가 자신의 힘든 이야기를 할 때 그는 비교당하고 싶어서 꺼낸 게 아닙니다. 그저 누군가에게 들어주었으면, 자신의 감정을 알아주었으면 하는 마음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무심코 이렇게 말하곤 하지요. 그게 힘든 거야? 나는 더한 일도 겪었어. 나는 그 나이 때 벌써 애 둘 키우고 있었어. 이런 말들은 경험 공유가 아니라 감정 무시로 들릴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이 말하려던 감정, 그 사람만의 속도와 사연은 우리의 내가 더 해봤다는 말 한마디에 덮여버리는 거죠. 진짜 따뜻한 대화는 내가 얼마나 많이 해봤는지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가 얼마나 힘들었는지를 들어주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때로는 그랬구나, 힘들었겠네, 어떻게 견뎠어. 이런 짧은 말들이 수십 마디 충고보다 더 깊은 위로가 됩니다. 우리가 살아온 시간은 분명 귀한 자산입니다. 하지만 그 자산을 자랑으로 쓰기보단 누군가를 더 깊이 이해하는 데 사용한다면 우리는 더 따뜻하고 지혜로운 어른이 될 수 있습니다. 대화를 이끄는 사람이 되기보다는 대화를 지켜주는 사람이 되는 것. 그것이 나이 들수록 필요한 말의 태도 아닐까요? 우리에게도 그런 순간이 있습니다. 한창 일할 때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사회에서 어떤 위치에 있었던 그 시절. 누군가 우리를 찾아와 조언을 구했고 우리가 결정하면 일이 풀리던 때가 있었지요. 그래서 지금도 어느 모임에서든 어떤 자리에서든 자꾸 입에 맴돕니다. 내가 누군지 알아. 하지만 그 말이 자꾸 반복되면 듣는 이들의 표정이 서서히 달라집니다. 고개는 끄덕이지만 그 눈빛에는 지루함이 묻어납니다. 공감이 아닌 피로함, 존경이 아닌 거리감이 생깁니다. 왜일까요? 사람은 지금의 모습으로 기억하고 관계를 맺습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이었느냐보다 지금 어떤 사람인지가 더 중요하다는 거지요. 물론 우리가 걸어온 길은 귀하고 그 길에서 쌓은 경험은 후배들에게 귀한 자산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자랑이 되는 순간 공감은 사라지고 대화는 설명이 아니라 과시로 변합니다. 가끔은 우리가 과거를 자랑하는 이유가 외로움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의 삶이 허전하고 과거에 빛나던 순간에 기대어 존재감을 확인하고 싶은 마음일 수도 있지요. 그럴수록 우리 자신에게 조용히 물어봐야 합니다. 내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고 있을까? 부담이 되고 있을까? 진짜 지혜로운 사람은 과거를 무기로 삼지 않습니다. 그 시절을 이야기하더라도 자랑보다 감사를 말합니다. 그때는 참 바쁘게 살았지. 많은 사람들이 도와줘서 그 시간들을 견딜 수 있었어. 지금은 이렇게 조용한 삶이 좋아. 이런 말 한마디에 오히려 사람들은 더 감동받고 고개를 끄덕이게 됩니다. 우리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배움이 되기를 원한다면 지금의 따뜻함과 겸손이 과거의 모든 빛을 더 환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우리 애는 이번에 또 승진했대요. 며느리가 얼마나 싹싹한지 몰라요. 이런 말 어디선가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우리 역시 무심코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식 잘 되는 게 기쁜 건 너무나 당연한 일이지요. 그 기쁨을 누군가와 나누고 싶고 자랑하고 싶은 마음도 당연합니다. 하지만 그 자랑이 너무 작고 길어지면 듣는 사람에게는 조금씩 부담이 되기 시작합니다. 나만 부족한 부모 같네. 또 그 얘기야. 이런 마음이 들면 대화는 공감이 아니라 거리를 만들어냅니다. 더 조심스러운 건 자식 자랑이 비교의 무기가 되는 순간입니다. 그 나이쯤이면 취직했어야지.
나는 애들한테 손 안 벌리는데 요즘 애들은 왜 그래? 이런 말들은 듣는 이의 마음에 상처를 남깁니다. 우리는 때로 자식 자랑을 통해 내가 잘 살아온 부모라는 걸 확인받고 싶어 하기도 합니다. 내가 잘 키웠으니까 저렇게 된 거야. 그 말 뒤에는 나는 괜찮은 부모야. 가치 있는 삶을 살았어 라는 조용한 자기 확신이 숨어 있습니다. 그 마음 이해합니다. 하지만 진짜 멋진 부모는 자식의 성취를 조용히 기뻐할 줄 알고 남의 자식에게도 따뜻한 눈길을 보내줄 수 있는 사람입니다. 자식 자랑이 꼭 나쁜 건 아닙니다. 사랑은 자랑보다 더 조용한 방식으로도 충분히 전해질 수 있습니다. 가끔은 이렇게 말해보는 건 어떨까요? 애들이 각자 자리에서 열심히 살고 있어요. 부족한 게 많지만 그 모습이 참 고맙고 기쁘네요. 이런 말 한마디가 더 많은 공감과 존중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자식 자랑을 할 때마다 그 이야기를 듣는 사람의 마음도 함께 떠올린다면 우리는 더 따뜻하고 현명한 어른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세월이 흐르고 나이가 쌓이면 어느새 우리는 어른이라는 이름을 얻게 됩니다. 누군가에게 길을 안내해주고 조언을 건네고 때론 경험의 무게로 중심을 잡아줘야 하는 자리 말이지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대접받아야 한다는 마음이 우리 안에 자리 잡을 때가 있습니다. 저 친구는 인사도 제대로 안 해. 어디서 감히 말대꾸야. 이런 말들이 우리 입에서 자연스럽게 나오기 시작할 때 한 번쯤은 멈춰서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과연 존중은 요구에서 얻는 걸까요? 아니면 스스로 만들어가는 걸까요? 우리가 진심으로 존경했던 어른들을 떠올려 보면 그분들은 대접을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늘 겸손하고 조용히 행동으로 보여주셨지요. 말보다는 태도로, 명령보다는 배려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던 분들이었습니다. 반면 나이만을 앞세워 아랫사람에게 예의를 강요하고 자신의 과거 지위나 위치를 앞세워 자연스럽지 않은 대우를 기대하는 모습은 되려 사람들의 마음을 멀어지게 합니다. 어떤 이들은 말합니다. 내가 몇 살인데 저 친구가 나를 무시해. 하지만 나이는 숫자일 뿐 진짜 어른은 나이를 들이밀지 않아도 그 자체로 이미 존중받는 사람입니다. 더구나 요즘 시대는 위계보다는 관계를 중요하게 여기는 흐름 속에 있습니다. 억지로 받는 인사는 마음에 남지 않고 자연스러운 존중은 오래 기억에 남지요. 우리가 정말 바라는 것은 형식적인 대접이 아니라 마음을 담은 존중일 것입니다.
그 존중은 상대방의 눈높이에 맞춰 이야기해주고 다그치기보다는 기다려주며 말 한마디에도 따뜻함을 담는 데서 비롯됩니다. 대접은 받는 사람이 요구하는 게 아니라 주변 사람들이 마음으로 드리고 싶은 사람에게 돌아가는 것. 그래서 우리는 대접을 바라는 어른이 아니라 존중을 받을 수밖에 없는 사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나이 들수록 더 빛나는 사람의 모습 아닐까요? 내 말이 맞아. 너도 알잖아. 아니, 내가 말했잖아. 그럴 줄 알았어. 우리는 종종 이런 말을 합니다. 자신의 의견을 강하게 주장하고 그 주장이 옳다는 걸 세상에 알려주고 싶어 하죠. 특히 나이가 들수록 내 경험이 옳다는 생각이 강하게 자리 잡히기 마련입니다. 그렇다 보니 자신이 말한 대로 일이 풀리면 내가 맞았다는 만족감이 크게 다가옵니다. 하지만 이 말이 자주 나온다면 대화의 분위기는 점점 무겁고 딱딱해집니다. 상대방은 점점 자신의 말을 하지 않게 되고 대화는 한 사람만의 독백처럼 흐르게 되지요. 우리가 중요한 것은 내가 옳다는 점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 이야기하는 방법입니다. 때로는 내 의견이 틀릴 수 있다는 걸 받아들이는 겸손한 자세가 더 중요한 순간들이 많습니다. 대화는 승패를 가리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의견을 나누고 이해하는 과정입니다. 우리가 자주 내 말이 맞아라고 고집을 부리면 그 순간 상대는 더 이상 이야기하지 않게 됩니다. 그냥 고개를 끄덕이며 더 이상 대화하고 싶지 않다는 신호를 보냅니다. 우리는 너무 자주 내가 맞다는 것을 이야기 속에 담아두지만 진짜 중요한 건 상대의 입장과 감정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내가 맞다는 고집보다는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고 그 속에서 배려와 이해를 찾는 것이 더 지혜로운 대화의 방향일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맞다는 말을 할 때마다 사람들은 점점 더 멀어집니다. 하지만 내가 틀릴 수도 있다는 용기를 가질 때 진정한 소통이 이루어지고 사람들은 더 가까워지게 됩니다. 우리가 대화를 주도할 때 그냥 내 말이 맞다는 것보다 우리의 생각이 모여서 더 좋은 결과가 나오길 바란다는 마음으로 대화를 나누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간혹 우리가 정말 맞다고 확신하는 순간이 옵니다. 그때도 중요한 건 내가 맞다는 것을 주장하는 방식이 아니라 상대방의 감정을 존중하며 그 생각을 나누는 태도입니다. 그렇게 대화를 나누면 우리는 진정한 소통을 하게 될 것이고 그 과정 속에서 서로를 이해하는 깊이가 쌓여갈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가끔 대화를 나누며 시간을 보내는 것만큼 편안한 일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대화가 끝난 후 내가 왜 그렇게 말했을까? 왜 아무 말도 하지 않았을까? 하고 후회하는 순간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더 많이 알고 경험이 쌓였다고 생각하며 자주 말을 하게 됩니다. 그럴 때 말이 많아지는 것이 자연스러운 일이기도 하지만 많은 말이 항상 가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시간을 낭비하는 말들이란 의미 없이 반복되고 상대방에게 부담을 주거나 불필요한 기분을 자아내는 말들입니다. 대화의 목적을 잊고 그저 말을 계속 이어가는 데에 집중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대화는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서로를 이해하는 과정이어야 합니다. 자기중심적인 말들도 피해야 합니다. 내가 그때 말했잖아. 나는 항상 그걸 알고 있었어. 이런 말들이 반복되면 상대방은 점점 대화에 참여하고 싶어 하지 않게 되지요. 말의 끝이 내가 맞았다는 자랑이나 확인이 되어버리면 상대방은 더 이상 대화를 이어가고 싶지 않게 됩니다. 우리는 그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대화는 상호 존중과 경청을 바탕으로 해야만 의미가 있습니다. 진짜 지혜로운 사람은 많은 말을 하지 않으며 필요한 말을 적절히 하고 상대방의 말을 귀 기울여 듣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더 나이가 들수록 한마디 한마디에 더 많은 의미를 담고 말보다는 침묵 속에 담긴 지혜를 전달할 수 있다면 우리는 더 깊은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말을 많이 하지 않더라도 누군가에게 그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싶다는 사람으로 기억될 수 있다면 그것이 진정한 대화의 의미가 아닐까요? 우리는 모두 자신의 경험과 지식이 어느 순간부터 모든 것을 아는 척하는 형태로 표현될 때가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자신이 살아온 세월과 경험들에 대해 자부심을 가지게 되고 그것이 무의식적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드러나곤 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든 자신의 의견을 내세우고 자기 경험을 바탕으로 해법을 제시하려는 태도는 때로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 해본 척하는 순간 대화의 흐름은 자연스럽게 멀어집니다. 그 경험이 진심으로 도움이 되는 조언이라면 상대방도 기꺼이 귀를 기울이겠지만 그것이 단순히 나를 뽐내기 위한 수단이라면 사람들은 점점 더 멀어지게 되지요.
이런 일은 나도 해봤어. 그 정도는 나도 알지. 내가 예전에 그랬었지. 다 해봤어. 이런 말들이 자주 나오면 상대방은 점점 더 대화를 회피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이야기하려는 주제에 대해 자신의 경험과 생각을 진지하게 나누고 싶은데 상대가 자신의 경험을 더 크게 내세우면 그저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으니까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우리는 결코 모든 것을 다 알고 있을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우리의 경험은 단지 일부일 뿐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어가면서 자신의 경험이 더 소중해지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것이 모든 상황에 적용될 수 없다는 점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진정한 지혜는 모든 것을 해본 척하는 태도가 아니라 자신의 경험을 겸손하게 나누며 상대방의 의견과 생각도 존중하는 자세에서 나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의 말을 들을 때 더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대화는 일방적인 정보 전달이 아니라 상호작용이며 서로를 이해하고 배우는 과정입니다. 뭐든 다 아는척, 다 해본 척 하면서 대화를 독점하게 되면 결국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을 기회를 놓치게 되고 상대방도 더 이상 내 이야기에 관심을 가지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중요한 점은 내가 모든 것을 알고 있다는 고집을 버리고 상대방의 경험과 의견을 진심으로 귀 기울여 듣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진정한 대화의 깊이를 느끼고 서로를 더 잘 이해하는 관계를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가 경험이 많다는 것은 결코 모든 것을 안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오히려 경험이 많을수록 자신의 한계를 이해하고 상대방의 이야기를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여유를 갖는 것이 더 큰 지혜임을 깨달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오랜 세월을 살아오면서 돈을 쓰는 것보다 절약하는 것이 더 중요하게 여겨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우리는 자꾸만 얻어먹으려는 마음이 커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가끔 친구들과 모임이나 식사 자리에 나가면 식사비나 음료값을 내기보다는 내가 이번에 내려고 했는데 다음에 낼게 혹은 오늘은 내가 좀 힘들어서 라는 이유로 자주 내지 않으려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물론 때로는 상황에 따라 내지 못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점점 더 내가 아니라 남이 내는 게 익숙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태도는 나이를 먹어가면서 단순히 돈을 아끼려는 마음에서 시작되지만 그 경계를 넘으면 점차 얻어먹으려는 습관으로 변해가게 됩니다. 사실 나이가 들면서 경제적 부담이 커지기 때문에 모임에서 내가 내야 한다는 부담을 덜고 싶다는 마음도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습관이 길어지면 관계에 문제가 생기기도 합니다. 얻어먹으려는 마음이 반복되면 다른 사람들은 점점 부담감을 느끼게 됩니다. 친구나 가족은 처음엔 친절히 대접할 수 있지만 계속해서 그런 태도를 보이면 점차 언제까지 내가 내야 하는 거야? 라는 마음이 생기게 되고 그 결과 관계의 균형이 깨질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대체로 자존심을 중요시합니다. 돈을 내지 않고 지속적으로 얻어먹는 행동은 자기 자신에 대한 자존감을 점점 낮추는 행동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누군가에게 끊임없이 받기만 하는 모습보다 자신의 몫을 책임지고 타인에게 고마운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 자존심을 지키는 데 더욱 중요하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물론 때때로 얻어먹는 것이 전혀 나쁜 것이 아닙니다. 친구나 가족이 대접하고 싶어서 해주는 일도 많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받기만 하는 태도가 습관화되면 우리는 점점 자기 스스로의 자존감을 잃고 관계의 균형을 깨뜨리게 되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위한 소비와 관계 속에서 적절한 역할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돈을 쓰고 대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때로는 내가 부담을 덜어주고 기꺼이 나누는 마음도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이가 들면서도 정말 필요한 순간에 적절히 나누고 기꺼이 내는 태도가 건강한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결국 얻어먹는 것이 아니라 서로에게 주는 것이 우리 모두에게 더 큰 가치를 남기고 자존감을 지키며 행복한 관계를 만들어가는 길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나이 들어갈수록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열 가지 행동들. 사실 누구나 한 번쯤은 해봤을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무례한 농담도 나도 모르게 툭 던졌을 수 있고 자식 자랑도 누군가에겐 자랑이 아닌 부담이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든다는 건 그저 숫자가 늘어나는 게 아니라 조금 더 깊어지고 조금 더 배려할 줄 아는 사람이 된다는 뜻 아닐까요?
우리는 이제 내가 중심이 아니라 우리라는 이름으로 함께 살아가는 지혜를 배워가야 할 시기입니다. 말을 아끼고 들을 줄 알고 존중하고 감사하며 가진 것을 나누고 마음을 함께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나이 들어가는 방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누구에게나 존중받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우리도 누군가에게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이제는 무엇을 더 가지는가 보다 어떤 사람이 되는가가 더 중요해지는 시기입니다. 말 한마디, 행동 하나에도 품격과 따뜻함을 담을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오늘 영상이 우리 마음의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